경기장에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장지현 해설위원 제 옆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경기 정말 기대가 됩니다.
후뱅 비나그르, 후뱅 네베스, 레안더르 덴동커르, 라울 히메네스. 바이어 레버쿠젠 오늘 만만치 않은 팀을 만났습니다. 자, 하지만 경기에 집중하게 된다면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좋은 기회, 슛! 아, 몸으로 그냥 막아냈어요. 멋진 선방입니다. 루카시 흐라데키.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주앙 무티뉴, 아다마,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문 앞으로 연결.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멋진 펀칭. 휘슬을 울렸습니다. 주심이 파울을 선언합니다.
네, 프리킥 준비해야죠.
인터셉트합니다. 좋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바로 올려야죠. 바이어 레버쿠젠의 프리킥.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 후뱅 네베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히메네스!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슛! 완전히 열린 상황에서 이걸 놓칩니다. 어떻게 된 건가요?
이런 찬스 놓치는 건 이 선수들 꿈에 나올 수밖에 없는 두고두고 아쉬운 장면입니다.
읽었죠? 인터셉트합니다.
아주 예측이 빨랐어요.
무티뉴 살짝 띄웠지만 좀 낮았습니다. 아랑기스 인터셉트입니다. 이제 상대 진영으로 넘어갈 수 있을지.
아주 훌륭한 인터셉트입니다. 영리하네요.
아다마 트라오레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레버쿠젠의 공격. 문전으로 크로스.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크로스바 약간 위쪽을 향하고 말았습니다.
자, 괜찮습니다. 찬스를 날려버렸지만 조금만 침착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으면 다음 기회에는 꼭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공 잡는 네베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디아비, 차를레스 아랑기스. 공 잡는 바일리. 공 잡는 네베스. 웬델의 볼터치. 차를레스 아랑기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공 잡는 네베스. 요나탄 타. 케렘 데미르바이. 키퍼 잘 막아냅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후반전입니다. 바이어 레버쿠젠의 킥오프로 시작됩니다. 차를레스 아랑기스. 가다마. 조기회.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슈팅 기회를 태클이 막아냅니다. 라울 히메네스. 후뱅 네베스. 아, 절묘한 힐 패스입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크로스 연결. 무티뉴. 지금 헤딩 슛은 막기 정말 어려웠는데요. 대단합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러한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주앙 무티뉴. 그대로 슛! 주앙 무티뉴가 득점합니다.
선제골이 후반전에 터졌습니다.
And the goal scorer for Wolverhampton Wanderers in the 56th minute, number 28, João Moutinho.
자, 오늘의 첫 골. 상대의 패스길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군요. 아다마. 경기 흐름을 읽고 있습니다. 중원에서 볼 차단.
그렇습니다. 아주 미리 판단하는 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후뱅 비나그르. 설기현. 비나그르. 아다마 트라오레. 후뱅 네베스. 히메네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자, 지금 드리블 돌파 너무나 멋졌거든요. 하지만 마무리 슈팅이 너무 안 좋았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빠른 공격 전환은 정말 좋았지 않았어요?
네.
마무리만 됐으면 환상적이었는데요.
아, 아쉽습니다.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12.
디아비, 매트워티, 후뱅 네베스, 주앙 무티뉴, 라울 히메네스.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마크맨을 따돌립니다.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알라리오 인터셉트합니다. 미드필드에서 잘 끌어냈습니다. 후뱅 네베스. 적절한 타이밍에 공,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조니의 볼터치. 후뱅 네베스. 레안더르 덴동커르.
공 소유하는 바이어 레버쿠젠. 현재 홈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열성적으로 응원해준 오늘의 홈팬들. 아, 이 서포터들의 응원 덕분에 선수들 더 힘이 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서포터들의 응원에 선수들도 힘을.
보입니다. 슛! 아, 뭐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예비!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발락! 골키퍼 공 잡아냅니다.
네, 아주 안정적인 캐칭이었죠?
2분 남았습니다. 선수들 많이 지쳐 보이는군요.
그렇습니다. 마지막 마무리가 잘 돼야 되는데요.
아다마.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바로 올려야죠. 네, 쉽게 처리하죠. 골키퍼 좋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최종 스코어 1대 0으로 마무리됩니다.